내가 이 비싼 DB를 쓰면은 확률을 높여야겠다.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? 20대, 30대, 전 40대도 다 버립니다. 안 사요. DB 안 사요. 20대 왜 안 사요? 엄마가 돈 내, 엄마가. 30대 왜 안 사요? 안 아파요, 안 아파요. 니즈가 없어요. 40대 왜 안 살까요? 만나면 와이프랑 상의할게요. 신랑한테 물어볼게요. 제가 사는 DB는 요겁니다. 한 번이라도 보험금을 청구해서 수술비라도 입원 일당이라도 타먹은 사람, 상해 입원 일당 타먹어본 사람 200만 원, 300만 원씩. 그 다음 간병인 보험 필요한 거 알아. 제가 보험 필요한 거 알아. 니즈가 확실한 사람. 그 다음 갱신형 보험을 여지껏 계속 갖고 왔더니 나이 먹어서 보험료가 너무 올라서 이제 보대껴. 이런 사람. 이런 사람 누구예요? 실버입니다. 실버. 50세 이상. 제가 엊그저께 계약 받으신 분 82세. 평균 수명 늘어났잖아. 82세 할머니가 간병인 보험 필요하대. 그런 시장이에요, 지금. 제가 2018년도에 영업할 때 325 보험 나왔어요. 그때 월납 400, 500 했어요, 저. 왜? 고지혈, 고혈압, 당뇨 막 이제 보험 다 받아주잖아. 몸보험이든. 보험회사도 이제 느끼는 거야. 얘네 안 되는 거. 보험회사도 이제 유병자 말고는 답이 없다라는 걸 보험회사도 아는데 우리가 모르면 안 되잖아요. 아, 얘네 얼마나 좋아. 설계하면은 승인, 탕, 자신 통과, 통과, 통과. 예, 설계 잘 나와요. 그 대신 계약은 못 받아요. 예, 사인 안 해줘요. 설계 잘 나오면 뭐해? 근데 요분들 설계 어렵죠. 그렇지만 permission DB의 장점 뭘까요? 325 병력 회수, 가족 설계사 회수. 공짜라 소리 공짜. 그래서 내가 가장 가성비 좋은 게 실버 시장이다.